안녕하세요, 진우 씨. 일한 경력과 자기소개 좀 간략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AIN으로 2년, 그리고 NDIS에서 RN으로 1년, 팀 리더로 2년, 그리고 현재 이직한 회사에서 Senior Management 팀 Support Service Coordinator로 일을 하고 있는 박진우라고 합니다.
사실 저한테는 aged care는 굉장히 익숙한데 NDIS라는 건 되게 생소한 업종이에요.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사실 저도 NDIS라는 걸 알게 된 게 얼마 안 됐는데 저도 졸업을 하고 나서는 사실 aged care nurse로 취직을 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2020년도부터 정부에서 이제 NDIS라는 사업을 굉장히 밀어주다 보면서 제가 그쪽에서 우연치 않게 일을 하게 되었고, 그게 일을 하면서 management 쪽 일을 하다 보니까 인력도 굉장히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꼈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 최근 정부의 호주 정부에서 비자도 줘가면서 굉장히 인력을 이쪽으로 많이 채우려는 그런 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채우려는. 제가 알기로는 이 세 개 직업군이 aged care와 NDIS랑 되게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들었어요. 호주 연방 정부에서 care 보조금으로 My Aged Care랑 NDIS를 지원해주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혹시 이 aged care와 NDIS의 환자를 구별을 어떻게 하나요?
그건 회사마다 NDIS에 초점을 두는 회사가 있고 aged care에 초점을 두는 회사가 있고 또 아니면 그 두 개 다 초점을 두는 회사가 있는데요. Aged care는 65세 이상의 환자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고 NDIS는 65세 이하의 그리고 영구적인 장애를 갖고 있는 환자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에요. 하지만 65세 이상의 환자라고 해도 65세 이전에 NDIS에 등록이 되어 있는 환자라면 같은 provider에 있는 계약 조건 한에서 그 정부로부터 펀딩이 받는 게 가능합니다.
아, 그렇다는 거는 제가 아까 말한 세 개의 직업군이 어느 회사에 일하냐 혹은 어떤 일에서 하고 있냐에 따라서 그 직업군이 조금 나뉘겠네요. 그러면 요즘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할 aged care에서 AIN으로서의 근무 환경, 그리고 NDIS에서 AIN으로 일하는 근무 환경이 어떻게 다른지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혹시 처음으로 aged care에서 AIN으로 일하는 거, 그리고 RN으로 일하는 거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aged care에서 AIN은 환자들의 뭐 식사나 아니면은 샤워 같은 거나 용변 같은 거를 되게 많이 처리를 해주는 편이고요.
네.
그리고 aged care에서 RN은 병원에서는 보통 한 간호사당 4명을 받는데 aged care에서는 한 명당 20명을 봐요. 환자 20명을.
20명이라니. <laughs>
그래가지고 그 간호사 한 명이 혼자서 이제 약도 주고 이제 예, progress report 같은 charting도 하고 incident report 하고 그런 약간 charting 관련된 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NDIS에서 AIN으로 무슨 일을 하고 RN으로서는 어떤 일을 좀 하는 편이에요?
NDIS에서 AIN은 보통 이제 이 환자마다 다른데 이 환자가 보통 independent하게 움직일 수 있는 환자들이 많아서 그 환자들을 데리고 뭐 같이 병원 appointment를 가준다든지 아니면은 같이 이제 쇼핑 같은 거 장 보러 가준다든지 아니면 이 환자들 community access를 위해서 같이 영화를 보러 간다든지 이런 일들을 되게 많이 해주고 RN 같은 경우는 이 환자들에 대한 care plan을 만드는 거나 아니면은 이런 정말 vital sign 같은 이런 혈압 체크 같은 게 필요한 환자들 가서 혈압을 재주고 뭐 드레싱도 해주고 정말 RN 같은 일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NDIS에서 제가 알기로는 RN으로 일할 때 team leader랑 매니저 직급을 많이 단다고 하는데 그게 맞나요?
네, 아무래도 RN이라는 그런 직위가 있으면 NDIS에서 좀 포지션을 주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하나 또 들었거든요. 제가 좀 주워 듣는 게 많아가지고. <laughs> 근데 NDIS로 AIN으로 일하면 대부분 뭐 예를 들면 aged care AIN들은 정말 많은 환자들을 보잖아요. 많이 용변도 이제 좀 도와드리고 샤워도 도와드리고. 근데 제가 알기로는 NDIS는 뭐 SIL house 같은 데서 세네 명 두고서 그 환자들만 지속적으로 보는 경우도 있고 뭐 independent한 환자들은 대부분 지정되어서도 많이 일한다고 하는데 그럴 거면 이제 aged care에서 일하는 것보다는 NDIS에서 일하는 게 조금 환자들과 커뮤니케이션이 좀 많이 되겠네요.
아무래도 aged care에서 일을 하면은 한 AIN이 여러 명의 환자를 보다 보니까 좀 감정 공유 같은 거를 덜 할 수밖에 없는데 NDIS에서 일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보던 환자들을 계속 보게 되고 그 환자들과 감정 공유도 할 수 있고 또 추억도 많이 쌓고 할 수 있어서 그런 면에서는 NDIS에서 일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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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 진우 씨 얘기를 조금 듣다 보니까 확실히 aged care AIN과 NDIS AIN과 조금 필요한 스킬이 다를 것 같아요. Aged care와 NDIS 취직할 때 어떤 스킬을 갖고 있으면 더 좋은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무래도 aged care에 일을 하려면은 아무래도 체력적인 게 굉장히 필요로 하고요.
음.
환자들을 씻겨야 되고 밥도 먹이고 용변 처리 같은 것도 해야 되니까 비위도 좀 세야 되고 체력적인 게 좀 가장 큰 것 같아요.
음.
NDIS에서 일을 하려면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중요한 skill은 커뮤니케이션 스킬 같아요. 아무래도 환자들이랑 소통하는 그런 경우가 많고 환자들이랑 감정 공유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듣기로는 NDIS AIN 분들은 환자들이랑 이제 뭐 영화도 보러 간다고 했고 낚시도 뭐 하러 간다고 했는데 그러면 대체적으로 운전은 누가 하나요? 거기서 차가 오는 건가요?
운전은 support worker가 다 해야 되기 때문에 NDIS에서 이제 취직을 하고 싶으면 운전면허증이 꼭 있어야 하고 그래서 그 운전을 아무래도 하면서 환자들이랑 같이 여기저기 다녀야 되기 때문에 운전면허증 꼭 필수입니다.
음. 그리고 개인 차량도 그럼 필요한 건가요?
개인 차량도 꼭 필요합니다.
아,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NDIS에 취직하실 때 필요로 한 게 CPR과 First Aid 자격증이 필요로 하고 그리고 Yellow Card를 필요로 하는데 이런 것들은 33 과정을 이수를 하시면 자동적으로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너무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해요. 정말 그 Labour Agreement가 나온 뒤로 많이 헷갈려 하는데 요양보호사 직업군뿐만 아니라 저는 NDIS라는 길이 있다는 걸 또 처음 알게 된 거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추가적인 질문 있으면 제가 진우 씨한테 물어봐도 될까요?
네, 얼마든지 물어봐 주세요.
<laughs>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